이천십 년도에 자그마하게 로스팅 머신 하나 놓고 시작한 커피 전문 회사이고, 앞으로도 커피를 기반으로 해서 성장을 해나갈 회사입니다. 프랑스 말입니다. 그, 그리고 영어로는 커피 트리라는 뜻이 있고요. 커피나무처럼 무럭무럭 성장을 하자라는 의미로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네, 커피 사업 시작하기 바로 전 회사에서는 제가 반도체 장비 회사에서 씨에프오 역할을 했습니다. 그때가 마침 어느 때냐 하면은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한국 경제상이 굉장히 어려울 때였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씨에프오로서 구조조정을 역할을 맡았고, 그 당시에 구조조정이라는 거는 사람을 잘라내는 방식이었습니다. 근데 그 역할을 하고 나니 제가 거기에서 있기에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만두기로 마음을 먹고 일본 스페셜 커피 전시회, 그리고 프랑스 파리 씨알 식품 전시회, 상해 전시회, 북경 전시회, 이탈리아, 어, 밀라노 전시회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식품 산업에 대한 그런 공부들을 제가 일 년 동안 좀 했었습니다. 커피 이 사업하면서 재밌어요. 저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커피를 알아간다는 거는 그, 그것을 생산하는 생산자, 그리고 그 나라의 역사, 문화 뭐 이런 것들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객들하고 같이 얘기하고 소통을 하고 싶은 게 제가 회사를 운영하는데 첫 번째입니다. 그게 되면 지속적으로 갈 수 있겠더라고요. 지금 당장 맛있는 거를 만들어 가지고 고객들한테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객들의 다양한 요구들을 제가 받아 안아 가지고 이거를 찾으러 다니고 찾아서 고객이 원하는 방식대로 만들고 그 인터넷 망에서 그분들에게 소개시키고 하는 이 과정, 재밌고 참 해볼 만한 사업이다. 이거는 내가 사업을 하는 한은 계속 지켜나가고 싶은 부분이에요. 커피는 그리고 보면은 원재료의 특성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그 완제품의 특성으로 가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케냐 더블에이 이름 자체도 그렇게 케냐 더블에이, 예가체프 이게 뭐 산지의 이름을 그대로 가져가요. 그래서 케냐는 맛이 어떻다, 에디오피아는 맛이 어떻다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건 굉장히 간단한 원리인데, 그래서 이 산지라든지 생산지 쪽에서의 여러 가지 그 기후, 토양, 재배 방법, 가공 방법에 대해서 이해가 없으면 완제품을 만들어내는데도 한계가 있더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도 마찬가지로 공부를 하고 있고, 가보지 않으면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아프리카 지금 한 육, 칠 년 지금 가보고 있는데 갈 때마다 거기도 달라져요. 굉장히 달라지고 있어요. 우리만 그 연구개발하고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그쪽 사람들도 이 한국 시장이라든 유럽 시장, 미국 시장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거기에 맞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해요. 농법도 개량을 하고 가공 방법도 개선을 하고 그리고 재배 방법 여러 가지 부분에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그대로 전달만 해줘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리 작은 카페라도 하루에 일 킬로그램 정도의 원두커피는 소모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루에 일 킬로그램는 쓰세요라는 의미가 딱 들어가 있어요. 하루에 일 킬로그램 못 쓰면 버리셔야 됩니다. 남은 게 그 다음 날로 가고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서 맛에 영향을 미치고 악순환이 됩니다. 과감하게 저희들은 거기에 맞게 가격을 책정해서 드릴 테니까 카페에서는 영업을 하고 마케팅을 오십육 개 나라에 생산된 제품들에 대한 맛을 평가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그러면 첫째, 이제 저희 회사에서는 연구개발 기능, 연구개발실에서 어, cupping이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로스팅으로 가면 장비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날의 온도라든지 습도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걸 맞추는 과정들이 지난하게 계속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로스팅 과정을 거치고 맛의 객관화를 시켜내는 작업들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 다음 단계에 이제 고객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블렌딩을 하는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나와서 또 포장 과정, 그 이천 평 정도의 분양을 받아서 빠르면 내년 상반기 정도는 저희들이 입주를 해서 새로운 곳에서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디감이라든 이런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편리성을 추구하지만 거기서 또 다양성을 추구해 나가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이제 드립백을, 드립백도 다 같은 드립백이 아니라 케냐면 케냐의 맛을 내야 되고 에티오피아면 에티오피아 맛을 내줘야 되더라고요. 그거 제가 연구개발 하는데도 한 일 년의 과정이 거쳤는데 쭉 해보니까 케냐는 케냐의 맛이 나더라고요. 에티오피아는 에티오피아 그, 의 그 산뜻한 맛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고, 콜롬비아는 콜롬비아의 또 마일드한 맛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고, 여섯 종류를 맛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다 달라요. 그 중에 제가 지금 제일 앞으로 저기를 하고 싶은 게 디카페인, 기능성까지 담보된 제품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리고 한쪽에서는 제품의 다양성을 추구하고 이걸 어떻게 표현해서 고객들과 만나가지고 소통을 할 수 있는지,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